또 올라오는 중.
와, 개사기총.
와.
뭐야, 이거?
오케이.
나 이 맵 싫어.
나도 싫어.
저도 싫어요.
이 맵 이상해.
상남자 특.
나도 그래.
여기 안에?
어, 아이, 다른 데.
야하.
좀 맞지? 조금 맞지? 기다려, 이거 부활 좀. 안 되겠다.
총알이 없어.
여기도 맞음. 여기 그거 마켓 있음.
아니, 피 진짜 필인데 실핀데 그냥.
아이고. 기도, 기도, 기도.
자, 내 내시가 잡음.
나이스 대시.
내 내시가 잡음. 믿고 있었다고 베이비 내시. 뭐야, 사이 어디 감?
이거 지금 살리는 중.
나 조금.
아니, 마음만은 우리와 함께야.
안 죽음, 안 죽음. 내 주머니에 포켓컬로 남아있었어.
나 엄지공주임.
달고 댕김. 엄지공주.
엄공.
어머, 엄.
여기 싸웠는데.
엄.
<laughs>
엄.
<laughs> 엄.
내 앞에 발소리.
은혜고, 은혜고.
요 아래 지하. 예?
응.
이게 안 맞아?
아니, 아, 여기.
아이고매. 아이고, 나이스.
좋아, 이거 계속 끊겨.
아이고매.
서버 이상해.
둘 들어옴.
도망가.
아, 어나보다요.
3명 왔어요.
칙쇼, 내가 살려줄게. 포기하지 말고 있으렴. 좋았다.
자세가 보자.
온다. 앞에 있다.
오케이. 나이스.
하나 기절.
실드.
나 추공이야, 친구야.
나이스.
너네도 RPG 맞으면 어질어질하잖아. 응? 싸가지 없이 이거 쏠 거야.
나이스. 하나.
그 앞에. 나한테 피 빨아야 돼. 뭐, 딴 팀인데?
아, 죽을 때 저, 링 때문에.
사운드 들리지 않았어?
있어, 있어.
아닌가?
응, 집 나이스.
아니야, 있어. 있는데 어쩔 수가 없어. 살려야 돼.
요 올라오는 중.
와, 개사기총!
와, 평범한 게임을 달라고.
뭐야, 이거?
우리 1등 해야지.
나이스. 해야지, 퇴근해야지.
오케이.
찍었어요.
나!
이게 어케 에펙임.
제발.
아, 쥐쥐.
GG.
이상한 게임이다.
나비.
까비!
여기 있다, 여기.
있고요. 하지만 나는 여기를 잡으러 왔다.
아, 나이스.
뭐야 이거? 이 자식이 말이야? <laughs> 신라를 들면 말이야, 너가 살 수 있을 것 같아?
나이스.
꺼이치라. 어이, 서버렉 뭐야 이거?
걔 개피? 페파, 우리 팀. 우리 바로 앞에.
아이고. 오케이.
나이스.
뜨끈하게 맛있네. 어이구, 죽을 뻔했다.
나이스.
나이스. 와, 신라 개무섭네.
거기 있어요? 나이스. 밖에 바닥에. 다운은요?
바로 앞에!
나이스.
뒤.
하나 더, 하나 더. 미라지, 미라지.
아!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살려줄게요.
살려줘.
잘 가라.
살려줘.
잘 가라 이 녀석아.
혼내나. 아,
코스 구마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코스 구마이. 아씨, 아니, 내, 아니
아니.
아.
개 같은 거 살려줘.
뭐야, 어디야? 아니.
응? 바로 컷이야 너는. 넌 PC야 이 자식아.
나이스.
근데? 너 좀 맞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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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아래. 야, 총 다 막음, 이 미친놈이.
나이스.
알아줘.
이 자식이 말이야.
누구야? 뒤에 있다, 뒤에.
이 자식이 말이야. 뻔하지.
와. 이건 하는 중?
오, 다시 자신감 넘친 거 좋아.
나이스.
오, 날라가.
뭐야, 쏘지, 이거? 뭘 쏜 거임?
이야, 멋있다. 아, 아파라. 여기 위에.
응.
펑.
미쳤나봐. 개피, 개피. 페파 개피? 다운?
와, 필인데. 뭐야, 이거? 에? 에? 너 뭐야, 너? 반동분자야? 이 자식. 어, 뭐야? 어, 나 대고 맞았어. 죽여, 죽여, 죽여. 봐주지 마. 죽여버려, 죽여버려. 나이스.
나이스!
아니다!
펑.
귀여워, 귀여워.
펑. 펑.